아, 성도. 아, 예. 이현재 첫 번째 고개를 넘었는데. 안녕하세요, 라이더알씨구입니다. 자, 오늘도 로드 자전거를 타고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코스로 달려볼 것이냐? 경산의 자전거 대표 코스, 경산에 있는 자전거 대표 코스라고 할 수 있죠. 이현재, 곰티재, 남성현재 이 3개령을 넘어볼까 합니다. 자, 이현재, 곰티재, 남성현재는 이곰남이라고도 하고요. 또 남성현재, 곰티재, 이현재 역방향으로 도는 남곰이라고도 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자, 두 코스 모두 엄청난 uphill과 또 쭉 뻗은 직선 코스가 아주 예술인 그런 코스입니다. 차도 많이 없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경산에 있는 대표 코스, 대표 3개령 이현재, 곰티재, 남성현재 한번 넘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첫 번째 코스 이현재 uphill로 지금 달려갑니다. 자, 송백 1, 2로 접어들었습니다. 이현재를 가기 전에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송백 저수지 uphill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아, 송백 저수지까지는 그래도 만만하게 올라갈 수 있는데 송백 저수지에서 이 체력을 잘 분배해서 써야 됩니다. 송백 저수지에서 너무 땡기면 이현재 올라갈 때 진짜 고생하거든요. 자, 송백 저수지 uphill에 진입을 했습니다. 표지판에는 지금 경사도가 10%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10%의 경사도 송백 저수지 uphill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사도는 10%지만은 생각보다 uphill 거리가 짧아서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닙니다. 올라가 보면 송백 저수지의 그 풍경이 엄청 이뻐요. 지금처럼 새벽 시간이나 아침 시간에 송백 저수지를 올라가면 이 물안개나 예쁜 그런 멋진 풍경들 만날 수 있습니다. 오, 빡세라.
자, 송백저수지입니다. 경산에 있는 저수지 송백지. 송백지 uphill을 올라왔습니다. 와, 얼마 안 되는 짧은 uphill인데도 이렇게 힘드네. 야, 이 현재를 어떻게 넘을지 걱정입니다. 자, 송백저수지의 모습입니다. 아, 좋다. 자, 송백저수지, 제가 바로 저 산에서 드론을 추락시켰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 아, 여기서 드론 촬영으로 저수지 풍경을 쫙 찍으려고 드론을 날려 올렸다가 제가 조작 실패로 저기에 떨어뜨려서 아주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었던 그런 추억이 있는 송백저수지. 궁금하신 분은 라이더알씨구 채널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송백저수지에서 이현재로 가는 길, 이게 양쪽에 모두 벚꽃나무여서 이 벚꽃 시즌이 되면 아주 멋진 풍경을 자아냅니다. 여기 숨은 벚꽃 명소라고 할 수 있죠. 자, 드디어 이현재 uphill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현재 uphill을 절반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10%가 넘는 고각의 uphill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전기 자전거가 무척이나 그리워지는 그런 순간이네요. 와, 오르막 작살나네. 아, 드디어 10%가 넘었습니다. 13%의 경사도. 으아! 야! 이현재 난코스 중에 난코스 마지막 굽어진 헤어핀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너무 오르막이라 바깥쪽을 공략해야 됩니다. 아, 진짜 빡시다. 자, 구독자분들도 여러분들께서도 uphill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경산에 있는 이현재 uphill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 근데 uphill을 좋아하셔야 됩니다. 아, 저기 앞에 청도군 표지판, 저기가 uphill의 끝입니다. 와, 아, 청도. 와, 청도 이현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올라왔어요. 와, 진짜 진짜 빡센 uphill이었습니다. 아, 경산 3개령 중에 이현재 첫 번째 고개를 넘었는데, 경산 3개령 중에 첫 번째 고개를 넘었는데, 아, 너무 힘드네요. 자, 이제 또 곰티재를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현재 넘었으니까 곰티재, 남성현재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윤제에서 내려와서 곰티재로 향하는 마을길, 또 여기가 코스가 또 끝내줍니다. 차도 없고 약한 내리막에 쭉 뻗은 직선에 정말 달리기 좋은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자, 곰티재 오르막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안개가 끼어 있을 줄 알았는데 곰티재에 도착을 하니 안개는 쫙 그치고 햇빛이 딱 내리쬐네요. 곰티재 오르막 초입, 여기는 밑에 있는 요 파란색들이 전부 개나리예요. 전부 개나리여서 봄 개나리 시즌이 되면 곰티재가 노랗게 물듭니다. 곰티재는 그래도 이현재보다는 낮은 경사도의 uphill과 짧은 거리 덕분에 조금은 수월하게 넘을 수 있는 곳입니다. 쉽진 않습니다. 너무 수월하지 않은 것 같아서 이거 민구스럽네, 민구스러워. 곰티재 휴게소를 지나서 곰티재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만만했던 곰티재가 아주 싸납고 무섭게 변해 있네요. 싸나운 녀석. 자, 여러분, 곰티재입니다. 곰티재. 자, 요쪽으로 가면 용각산임도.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남성현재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와, 경산3개령. 오, 빡셉니다. 빡세. 이 무섭게 변해 있는 경산3개령. 제가 약해진 게 아니고 이 경산 3개령이 이현재 곰티재가 더 싸납게 변했는 그런 느낌입니다. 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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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64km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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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 익사이팅한 곰티재 다운힐을 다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남성현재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자, 남성현재, 이제 본격 남성현재 uphill에 진입을 했습니다. 아, 경산3개령 마지막 코스 이곰남의 마지막 피날레 남성현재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스 남성현재 정상에 도착을 다 해갑니다. 자, 드디어 이현재, 곰티재, 남성현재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아침에 경산3개령을 한번 돌아봤고요. 복귀하는 복귀 라이딩만 남았습니다. 아, 힘들지만 아주 뿌듯하고 뿌듯하고 상쾌한 아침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성현재까지 정복을 했으니까 시원하고 신나게 내려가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복귀! 자, 오늘 이렇게 경산3개령, 이현재, 곰티재, 그리고 남성현재까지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총 거리가 50km가 조금 넘고요. 그리고 획득 고도가 650m를 조금 넘는 게 그렇게 만만한 코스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경산에서 대표하는 대표 라이딩 코스이기도 하고 uphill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명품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자, 경산에 숨어있는 명품 자전거 코스 이곰남 코스를 오늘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앞으로도 라이더 하시고 더욱더 신나고 재미있는 멋진 코스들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라이더 하시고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신나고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